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입니다. 오늘은 뛰는 서울 집값 해법은 없는가, 잡을 방법은 없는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지난 십이월 십육일에 열여덟 번째 부동산 정책을 내놨습니다. 유례 없이 강력한 대책인데요. 십오억 원 이상 아파트를 구입할 때는 은행 대출을 받을 수 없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뭘까요? 상속자나 뭐 현금 부자 이런 사람들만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십오억 원이면은 지금 강남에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마용성, 마포, 용산, 성동 이런 곳의 새 아파트들이 지금 다 십오억 원이 넘는 상태니까 서울에서 좀 양질의 주택에 살려면 정말 현금 부자여야 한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근데 이 방법이 서울의 집값, 강남의 집값을 반, 저기 잡는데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게 지금 궁금한 점입니다. 그리고 강남의 집값을 잡으려면 어떤 해법이 있는지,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강남 삼 구의 현직 국회의원들 두 분에게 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 지금 정부가 하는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강남 집값 그리고 뭐 서울의 집값, 전반적인 집값을 잡을 방법은 분명히 있다. 그러나 지금 정부가 그것을 하지 못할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 자유시장 경제의 원리에 따라서 수요 공급 균형이라는 그 원리를 좌시하고 뭐 은행 대출을 막는다던가 뭐 그런 사회주의적 방식을 추구하고 있다는 점이죠. 집값의 추이를 좀 살펴보자면 노무현 정권에서 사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명박 정권에선 이 퍼센트 올랐고요. 박근혜 정권에서 칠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 문재인 정권 지금 들어선 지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총 이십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 오른 주택 가격만 다 합하면 사백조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느 중-, 정권에서 집값이 많이 올랐는지는 뭐 짐작이 가시겠죠. 노무현 정권에서 종합부동산세 신설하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도입했습니다. 집값을 잡으려고 굉장히 강력한 대책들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더 뛰기만 했죠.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공급이랑 수요를 맞춰주면은 집값이 그렇게 폭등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자유시장 경제 원리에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을 해주면 되는 그런 간단한 이야기인데, 그러면은 이제 수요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다 이제 사람들이 가고 싶어 하는 곳이죠. 서울이고 그 중에서도 강남. 이쪽의 수요는 끝까지 계속 될 겁니다. 강남 집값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수요가 있으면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 강남에 이제 땅 뭐 지을 데가 어디 있냐가 아니고 재건축 재개발을 허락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슬럼화된 아파트 그리고 녹물 나오는 아파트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한 십 년 넘도록 지금 재건축이 진행이 안 돼요. 국가에서 이제 막고 있는 경우도 많고 뭐 통과하지 못한 경우도 많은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공급이 굉장히 막혀 있습니다. 이것을 좀 한시적이든 어떻게든 좀 풀어주면은 뭐 십이 층짜리가 이십오 층짜리 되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겠습니까?
지금 서울에서만 재건축 재개발이 돼야 되는 대기 수요가 십만 호가 넘는다고 합니다. 십만 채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몇십만 채를 서울에 공급할 수 있게 되면 집값은 당연히 안정이 되겠죠. 수요 많은 곳에 공급을 하는 거는 원칙인데 이곳에 공급이 되지 못하면, 아니, 이곳에 공급하지 않고 지금 공급을 계속 한다고는 해요. 정부가 하는 게 계속 신도시 만들고 요번에 삼 기 신도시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신도시 만들고 지방 뭐 활성화한다고 지방에 또 몇천 채 공급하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 그 지역에는 빈집이 남거나 아니면 분양받은 것보다도 못한 마이너스 이제 피가 붙어서 집값은 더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집 한 채가 거의 그 자기 재산의 전부인 경우가 많은데 양질의 주택을 추구하지 않겠습니까? 양질의 주택을 조금씩이라도 더 공급을 해야 되는 게 기본적인 방안이고, 그리고 이거를 어디다 짓느냐, 서울에 지을 데가 어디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서울 중심가만 해도 슬럼화돼 있고 재개발해야 될 지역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게 지금 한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그대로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거의 사람이 살지 않는 서울 중심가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살지 않고 폐허 같은 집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을 다 재개발 재건축을 좀 풀어주고 공급을 확 늘리면은 굉장히 이제 집값이 안정이 될 수 있는 방안인 줄을 아는 사람도 많지만 왜 지금 이 정부는 그것을 하지 않는가, 왜 시장을 거스르는 정책으로 가는가, 이런 것들이 좀 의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공급 문제도 그렇지만 지금 이번에 나온 대책 중에 하나가 또 보유세, 종부세 이런 거 굉장히 올리는 거잖아요. 집값 올랐으면은 좀 더 세금을 훨씬 많이 내라. 근데 실현되지 않은 이익에 대해서 이렇게 하니까 조세 거부감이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대부분 또 강남에 이제 오래 살았던 사람들은 지금은 수익이 없는 뭐 연금을 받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생활하는 분들에게 집값이 이, 삼억 올랐다고 해서 몇백만 원씩 세금을 더 내라고 한다. 이렇다면 그래 싫으면 뭐 팔고 나가라는 말이기도 한데요. 이런 식으로 삶의 터전을 자꾸 몰아내려는 방법이 아니라 좀 집값을 안정시키고 세금도 이제 수익이나 그냥 오래 살았던 기간 그리고 나의 수입 이런 것들을 좀 해서 좀 합리적으로 세금을 매기면 될 것을 이렇게 너무 강력하게 뭐 싫으면 빨리 강남을 떠나라 이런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되게 저항감도 더 커지고 서로 누구에게도, 그리고 그렇다고 이제 뭐 다른 지역에 사는 집값이 좀 저렴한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누구에게도 이익이 되지 않고 누구에게도 인기를 얻기 힘든 정책입니다. 이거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 정부는 좀 양질의 주택 공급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더 눈을 넓, 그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고요. 만약 그러니까 세금을 지금 세금이 너무 없어서 퍼줘야 돼서 걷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몇백짜리 종부세 걷고 좀 이럴 일이 아니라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재건축 재개발로 빈익빈 부익빈 이런 걱정을 할 때가 아니라 아예 그럼 강남을 맨하탄 같은 특구로 만들어서 글로벌한 이제 회사도 들어오게 하고 인프라도 더 확충하고 외국인 학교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좀 홍콩이나 싱가포르, 뉴욕 같은 글로벌한 도시로 만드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강남발 주택 가격 폭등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모두들 불만이 있고 우려를 많이 하는데, 지금 이런 계속 교육과 부동산 계속 이렇습니다. 대책을 내놓으면 내놓을수록 더 나빠지는 현실이에요. 특히 지금 이 십, 십이, 십육 대책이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열여덟 번째라고 하는데 큰 것만 열여덟 번째고 작은 정책들까지 하면 부동산 정책이 지금 사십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요번에 바뀐 게, 이번 정권 들어서 바뀐 게 이런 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자유시장 경제의 원리대로 수요 공급을 맞추고 그리고 필요한 곳에 공급을 하고, 그래야 이제 서울, 물론 서울, 강남, 지방까지, 신도시까지 무슨 이제 적절한 그 집값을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이야기하면 꼭 강남만 이제 좀 편들어주는 것이 아니냐, 이런 오해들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수요 공급의 원칙에 맞춰서 부동산 정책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